혹시 첨단 세라믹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?
들어는 봤는데 잘 뭔지는 모르겠어요.
들어는 봤는데 잘 몰라요.
아니요, 잘 모르겠는데. 아니요, 처음 들어봐요.
첨단 세라믹이요?
잘 모르겠어요. 그게 뭐예요?
잘 모르겠는데.
저도 잘 모르겠어요. 첨단 세라믹이요? 세라믹은 도자기 아닌가?
자, 그럼 첨단 세라믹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석기시대, 인간은 암석, 모래, 흙들과 함께 문명의 발전을 시작했어요. 기원전에서 19세기, 인간이 발달하고 세라믹 제품이 일상생활에 많이 사용되는데요. 그 시기도 멀지 않아서 19세기에서 20세기를 넘어가게 됩니다. 산업혁명과 인류 문명이 진화하면서 세라믹의 이용 분야는 점차 과학적으로 확대됐는데요. 기차도 등장하고요. 자동차도 등장해요. 21세기 이후 세라믹은 산업의 핵심이자 대한민국 미래 경쟁력이 될 신성장 동력 산업 가운데 산업기술에는 없어서는 안 될 핵심 기능을 부여하는 필수 첨단 소재가 됐습니다. 우리가 몰랐지만 첨단 세라믹은요, 핸드폰 핵심 부품 중 70% 이상, 자동차 전자부품의 80% 이상, 연료전지의 90% 이상이 제조 부문에 사용돼요. 세라믹은요, 우리 주위에서 흔히 접하는 암석과 모래, 흙 그 속에 있어요. 그래서 그 활용도는 지금 엄청나게 다양해졌어요. 우리가 잘 모르고 있을 뿐이죠. 이렇듯 우리 주변에 수많은 첨단 세라믹 제품들이 발전되고 또 사용되고 있습니다. 세라믹, 이 마법의 돌을 잘 알고 지혜롭게 활용하면 당신의 삶을 더 편리하게 해줄 것입니다.